안녕하세요 도자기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여러분, 골프도하가 또 이벤트의 여왕이잖아요. 또 우리 도자기님들 실력 향상 쑥쑥 될 수 있도록 아주 좋은 기회를 마련해 왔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이번 기회 꼭 붙잡아서 우리 도자기님들 골프 실력 쑥쑥 향상시키시길 바랄게요. 이번 이벤트가 진행될 바로 이곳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강남 한복판 청담동에 위치한 트루템퍼 샤프트, 트루템퍼 퍼포먼스 센터인데요. 와, 정말 여러분 저 정말 깜짝 놀란 게, 아니 피팅샵을 많이 봤는데요. 샤프트만 피팅을 해주는 퍼포먼스 센터는 처음 봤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트루템퍼 샤프트 요즘 정말 핫해서 많이 들어는 봤지만 얼마나 좋으면 샤프트만 하는 퍼포먼스 센터인지 대표님을 한번 모시고 질의응답을 시간을 가지면서 트루템퍼에 대한 정보도 한번 알아보고 또 골프도하가 직접 시타를 하면서 이 샤프트로 인해서 어떠한 부분들이 변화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트루템퍼의 허현 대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트루템퍼 퍼포먼스 센터 tittx를 운영하고 있는 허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대표님, 트루템퍼 샤프트가 요즘 정말 핫하잖아요. 탑 플레이어부터 선수들까지 모두 다 여기 와서 피팅을 받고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트루템퍼 샤프트 어떤 샤프트인지 우리 도자기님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네, 트루템퍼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흔히 알고 계시는 다이나믹 골드나 프로젝트 같은 스틸 샤프트부터 서-, 투어에서 사용률이 뭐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브랜드인 만큼 어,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뭐 스틸 파이버나 아크라 같은 그라파이트 샤프트들도 다양하게 스펙들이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단연 뭐 넘버원 브랜드 샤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역시 샤프트만 전문적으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또 질문이요. 이거 우리 도자기님들이 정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프로들은 당연히 피팅 받아야지. 근데 아마추어 나 백돌이 구십 개인데 나 피팅 받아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근데 제가 또 에스비에스 단골못 엠씨 출신이잖아요. 정말 제가 아마추어들이 꼭 받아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대표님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네.
그 얘기 좀 우리 도자기님들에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너무 다들 겸손하셔서 나는 골프를 잘 못 치는, 아직 스윙이 일정하지 않은데 피팅을 받아야 되나 라는 그런 접근법이 일단 가장 큰 아마추어 분들의 고민일 것 같고요.
음...
일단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 클럽을 선택하는 폭 자체가 넓지 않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스톡 샤프트들을 선택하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조차도 모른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클럽들이 어떤 퍼포먼스들이 나는지 점검도 해봐야 되는 거고, 내 쓰는 클럽 자체도 한번 맞는 스펙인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또 제가 방송을 하면서 정말 극단적인 예를 많이 봤잖아요. 프로들은요, 사실 공을 다 잘 맞춰요. 그리고 스윙도 다 좋고요. 또 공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런 게 어렵단 말이에요.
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이 바꿀 수 있는 방법이 피팅이에요.
네.
이 피팅만으로도 뭐 이십 미터가 늘어나고요. 방향도 잡히는 그런 놀라운 경험들을 실제로 눈으로 봤기 때문에 우리 도자기님들이 이 경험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도자기님들이 트루템퍼 퍼포먼스 센터에 와야 하는 이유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점검이나 분석도 되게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스펙의 샤프트들도 저희가 추구하는 메인이지만 브랜드 퍼포먼스 센터들을 가게 되면은 그 헤드 브랜드만 좀 시타를 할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클럽들에 관련해서 타 브랜드들도 다 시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 쪽에 오셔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게 제일 일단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야, 이거 진짜 중요한 멘트다. 사실은 진짜 브랜드 퍼포먼스 센터에 가면은 그 브랜드들 것밖에 못 치잖아요.
네,
근데 여기 와서는 다양한 회사의 클럽들을 다 쳐보면서 샤프트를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진짜 큰 메리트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진짜 마지막 질문은 정말 이렇게 좋은 공간을요, 우리 도자기님들에게 좀 맛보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하죠.
저 이벤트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이벤트를 좀 해주시, 열어주실 수 있을지.
<laughs> 네, 네. 일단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계신 클럽들을 스펙도 측-, 측정을 해드리고 비교 분석 데이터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체험권을 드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헉, 진짜요? 몇 명, 몇 명?
일단 다섯 명 진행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헉, 다섯 명이나요?
네.
와, 대박. 이 트랙맨의 이 퍼포먼스 센터에 정말 투어밴을 옮겨놓은 듯한 이곳에서 다섯 명이면요, 여러분, 피팅이요, 분석이 진짜 비쌉니다. 와, 레슨비보다 더 비싸요, 여러분, 사실은.
요즘에는 네.
근데 그걸 다섯 분이나 해주신대요. 이벤트는 제가 정해볼게요.
네.
트루템퍼 샤프트를 써보고 싶은 이유와 이 샤프트 때문에 고민이 됐던 거, 궁금했던 거, 이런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섯 분을 제가 선정해서요, 무료 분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트루템퍼 샤프트 이 퍼포먼스 센터 오시기 전에 어떤 곳인지 한번 둘러보도록 가보시죠. 와, 샤프트가 정말 많은데요. 여기 오시면 트루템퍼의 전 라인을요, 경험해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나에게 딱 맞는 샤프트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저에게 딱 맞는 샤프트를 찾아보러 한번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지금 제 조합을 만들어주고 계신데 그래도 이 샤프트에 따라서 이 비거리 차이가 많이 나오거든요. 좀 그걸 보여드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좀 저에게 안 맞는 샤프트와 잘 맞는 샤프트의 차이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그립이 조금 두꺼울 수가 있어서
음. 네.
샤프트가 오십 그램대 프로젝트 X.
지금 샤프트 같은 경우 보통 이제 가장 여자 프로님들이 많이 쓸 수 있는 샤프트 스펙을 넣어놨고요. 음. 지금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오십 그램대 오 점 영 한 번씩 테스트 해보면서 데이터 음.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덜 맞았어.
그러니까 지금 샤프트 자체는 가장 큰 특징은 조금 강하다는 느낌은 안 들고 소프트한 느낌이 일단 메인이에요. 데날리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샤프트가 중요한 게 이 헤드의 손맛이라고 하는 걸 헤드가 결정한다고 알고 계시는 분 많지만 음. 같은 헤드에 어떤 샤프트를 쓰냐에 따라도 정말 달라져요.
달라지죠.
손맛이.
네.
너무 다르고 타감이 달라져요.
맞아요.
그 샤프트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음.
극단적인 예로 저한테 안 맞는 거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안 맞는 거요?
네. 이 샤프트는 어떻게 되나요?
네, 사십 그램대 샤프트고 가벼운 거고 실제로 로프트도 좀 다른 걸 세팅을 해봤고요.
어, 가벼운 거. 저한테 안 맞는 걸 주셨는데 한번 정말 안 맞는지 <laughs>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게 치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원래대로 쳐볼게요.
<laughs>
오, 진짜 비거리가 확실히 덜 나네요. 근데 캐리 거리는 조금 더 나온다.
음, 그러니까 아, 아까 쳤을 때 데이터에서는 조금 탄도가 낮았어요.
그쵸? 탄도 때문에. 네. 최종 거리는 덜 나가는데 캐리 거리는 탄도 때문에 조금 더 나온다.
네, 네,
그쵸?
음, 네.
스핀 양이 늘어나고 오히려. 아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가볍다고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가벼우니까 봐봐. 백팔십이 나가잖아.
그러니까 볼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헤드가 좀 무거워졌어요, 아까보다.
어. 아니 그 심지어 스매시 팩터 일 점 사팔 나왔어요. 음. 잘 맞았어요. 음. 잘 맞았는데 거리가 이십 미터 줄었어요. 오히려 사십 그램 썼을 때는 이백을 못 넘겼습니다.
Good. Good shot.
오, 야, 역시 세 번 치니까. 아니, 대표님이 이 사십 그램대 샤프트가 저한테 잘 맞는데요. 근데 여기서 로프트만 조금 바꿔주셨거든요. 그랬더니 비거리가 이렇게 늘어났어요. 최상의 결과가 나왔네요. 첫 번째는 오십 그램대 구 도였고, 두 번째는 사십 그램대 십이 도였고, 세 번째는 사십 그램대 구 도를 쓰니까 제일 데이터가 잘 나오네요.
그쵸? 음. 네. 네. 느낌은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사십 그램대가 좋아요?
네, 사십 그램대가 편해요.
음.
네, 연습을 안 해서. <laughs> 이제는 사십 그램대 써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육 에스까지 썼었는데.
네.
근데 몸무게도 육 에스였어요.
음.
그럴 때.
아, 대표 역시 테스트 해보니까 저에게 맞는 샤프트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도자기님들도 꼭 와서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편하게 해주세요.
어, 오늘 프로님이랑 좋은 시간 이렇게 가져서 너무 즐거웠고요. 도자기님들이 오시면 프로님보다 더 성심성의껏 분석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도자기님들, 우리 이번 영상을 통해서 또 실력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